안녕하세요. 샵스톤 인터내셔널 컬리지에서 International Recruitment 팀장을 맡고 있는 리키입니다. 저희 샵스톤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이 되어 지난 이십육 년간 국제 학생분들께 영어 과정과 전문 기술 과정을 제공해오고 있습니다. 샵스톤 브리즈번 캠퍼스는 캥거루 포인트 강변에 위치해 있으며 고풍스러운 건물과 잔디밭이 있는 캠퍼스에서 약 십이만 명 이상의 유학생분들께서 공부를 하셨습니다. 일반 영어 과정, 아이엘츠 준비 과정, 캠브리지 시험 준비 과정, 초등학교 진학 준비 과정, 중고등학교 진학 준비 과정, 그리고 주니어 캠프 영어 과정을 제공하고 있고요. 전문 기술 과정으로는 유아교육학과, 노인복지학과, 아이티학과, 그리고 비즈니스 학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샵스톤의 세계적 수준의 강사진, 캠퍼스, 그리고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